아, 안녕하세요. 황상열입니다. 오늘은 데이비드 세더리스라는 작가님의 글쓰기 비법을 한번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. 어, 데이비드 세더리스 작가님은 에세이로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. 가장 창피한 기억이 가장 웃긴 에세이가 된다. 그 작가님이 얘기하는 첫 번째 글쓰기 비법은 사소한 실패를 웃으면 기록하라. 실수와 민망함도 솔직하게 꺼내면 독자에게 공감이 되고 유쾌함이 되기 때문에 웃음으로 승화를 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유머는 태도에서 나온다. 그러니까 막 억지로 막 웃기려 하지 말고 삶을 조금은 가볍게 바라보는 시선이 그 글을 좀 유쾌하고 좀 온도를 바꿀 수 있다라고 어, 데이비드 세더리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방법은 일상은 최고의 코미디다. 남들에게 별일 아닌 일도 내 시선을 보면은 특별하고 또 유쾌하고 그런 게 글감이 될 수 있다라고 어, 데이비드 세더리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되게 평범한 하루지만 내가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서도 특별한 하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에세이 한 편이 나올 수 있으니까 오늘 이 세 가지 글쓰기 기법을 한번 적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